요즘 죄송합니다. 손 좀 쓸게요, 제가. 네.
문어다리 하나가 닭다리처럼 정말 크죠?
음! 아니, 속이 다 시원하네, 진짜.
음.
어? 이 문어 먹으면 이게 그 숙게 같은 거 좀 얇게 썰어가지고 먹으니까 제대로 못 먹거든. 근데 속이 다 시원해. 그냥 확 먹어가지고. 음? 밥도 먹고. 음.
아, 진짜 맛있게 야무지게 잘 뜯네요.
음.
<laughs> 그리고 이거 생선 아까 사장님이 직접 잡으신 거라 그랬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가오리.
음.
맛이 있을 수밖에 없지 않아요?
아, 아, 진짜 이건 귀한 먹거리잖아요.
요거 요거 요거.
네.
한번 이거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아니, 오늘은 음.
Oh my god. Wow, 두통이 와요. 너무 날 맛있게 만들어버려. 음, 너무 행복해요.
와.
음.
이건 자연산 도다리를 반 건조한 뒤 쪄낸 건데요. 이번에도 통 크게 한 입 해봤습니다.
와. 꾸딱한 거 있잖아요. 그 느낌.
응.
예? 딱 이렇게 달라붙어가지고 꾸닥꾸닥 느낌. 음. 음. 아, 이것도 맛있네.
감동이야.
음.
와. 안 맛있는 게 없, 없어요. 이게 다 맛있어요, 지금.
그런데 밥도둑하면 떠오르는 음식이 있죠. 바로 게장. 섬마을 어머님이 직접 담근 간장게장과 양념게장. 얼마나 맛있던지 개눈 감추듯 순식간에 비워버렸습니다.
요건 내 거다, 이제. <laughs>
되게 부드러워.